네가 자꾸 쓰러지는 것은 네가 꼭 이룰 것이 있기 때문이야. 네가 지금 길을 잃어버린 것은 네가 가야 할 길이 있기 때문이야. 네가 다시 울며 가는 것은 네가 꽃 피워낼 것이 있기 때문이야. 힘들고 앞이 안 보일 때는 너의 하늘을 보아. 네가 하늘처럼 생각하는, 네가 하늘처럼 바라보는, 너무 힘들어 눈물이 흐를 때는 가만히 네 마음의 가장 깊은 곳에 와 닿는 너의 하늘을 보아.